안녕하세요. 재경다육농원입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화분에 따른 어, 화분에 맞춰서 식물을 어떤 거를 심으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고, 그 다음에 어떤 식물을 심으면 어, 예쁠지도 고민을 한번 해보고 심어보는 영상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어, 일단은 첫째, 화분은 둥글고요. 굉장히 이게 낮아요. 낮은 식물에는 이렇게 옆으로 번지는, 옆으로 번지는 식물들이 잘 어울립니다. 이렇게 한번 심어 보도록 할게요. 대립 깔고 중간에 배합토 넣으시고요. 자, 수자에나입니다. 수자에나는 그 지금 한창 꽃피는 시기거든요. 그리고 얘네들은 옆으로 잘 번져요. 옆으로 잘 번집니다. 일단은 두 포트만 해서 한번 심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배합토 깔았으면 두 포트만 요렇게 심으면 돼요. 근데 뭔가 좀 엉성하고 뭔가 좀 어설프고 뭔가 좀 부족한 느낌이 들죠. 그럴 때는 활용하는 팁. 화산석, 화산석 요런 거 하나 준비하셔서 한번 심어 볼게요. 자, 배합도 넣어 주시고 화산석 모양 맞춰서 높게 할 건지 낮게 할 건지 맞춰 주시고, 그 다음에 배합토 중간중간 끼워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얘네들은 잔잔하기 때문에 배합토 넣으실 때 작은 잎까지도 마저 딱 들고 이렇게 심어 주셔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위에 마감토 덮습니다. 요렇게 화산석을 이용한 수자에나였습니다. 낮고 굉장히 낮은 화분에는 식물 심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고르실 때는 식물을 고르실 때 옆으로 번지는 애들, 그 다음에 소형종들 잔잔한 거 심으시면 예쁘고요. 또 이제 요런 화분이 있을 경우에는 바위솔이나 그 다음에 뭐 세덤 종류, 그런 종류를 심으셔도 잘 어울립니다. 자, 수자에나 요렇게 한번 심어봤습니다.
이번 영상은 리톱스 모둠으로 심기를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톱스는 그 배합토를 중간쯤 심고 배합토를 넣고 리톱스를 심는 게 아니고 흙을 먼저 채우시는 게 중요합니다. 화분에 대림 넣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배합토를 이렇게 가득 이렇게 넣어 주십니다. 넣어 주신 다음에 마감토를 처음부터, 자, 마감토를 처음부터 이렇게 마저 덮어요. 깨끗하게 덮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리톱스를 심어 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. 심으실 때 보시면 일단은 칼라를 먼저 선택을 하셔서 심어 주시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심으실 때 뿌리, 뿌리를 핀셋으로 잡고 여기를 잡고 요렇게 눌러서 꾹 눌러서 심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. 자, 한 번 더. 자, 뿌리를 잡으시고 요렇게 핀셋으로 눌러서 잡으신 다음에 요렇게 눌러주면 됩니다. 저는 열 맞춰, 줄 맞춰 이런 거 잘 안 했거든요. 근데 시집 오니까 우리 아저씨가 열 맞춰, 줄 맞춰를 얼마나 잘하는지, 열 맞춰, 줄 맞춰 하는 남자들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십오 년, 삼십 년을 같이 살다 보니까, 이십육 년째구나. 이십육 년째를 같이 살다 보니까 어느새 제가 열 맞춰, 줄 맞춰를 하고 있더라고요. 자, 초록색 옆에는 빨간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실 때 요게 옆으로 가 있으면 요것도 옆으로 같은 방향으로 해주시면 좋아요. 자, 이렇게 심으시면 얘랑 얘랑 모양이 달라지기 때문에 안 예쁘거든요. 같은 방향으로 리톱스 심으실 때 얘가 옆으로 갔으면 얘도 옆으로. 자, 뿌리 잡으시고 눌러주시면 됩니다. 자, 얘도 자, 색깔 한번 보고요. 뿌리 잡고, 자, 얘도 뿌리 잡고 뿌리 잡으시고 앞쪽에다 빈 공간에 채워 넣습니다. 해서 뿌리를 잡고 밑에까지 꼭꼭꼭 집어넣으셔야 돼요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살짝 비었는 부분을 네, 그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요렇게 위에서 보시면 요게 가로로 쭈루룩 같이 가로로 갔죠. 그죠? 요렇게 같이 가로로 요렇게 심었을 때가 예뻐요. 지그재그 심으면 안 예뻐서 색깔만 그냥 제 그냥 포인트로 저는 색깔을 중간중간에 넣는 게 포인트입니다. 너무 비슷한 것끼리 같이 심어 놓으면 안 예뻐서 중간에 포인트 하나 넣었고요. 그 다음에 얘도 중간에 포인트 하나 넣었습니다. 자, 얘가 리톱스, 요렇게 리톱스 모둠 심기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